그랑콜레오스 흥행 기억하시죠? 르노코리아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플래그십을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필랑트입니다. 준대형 SUV인데 하이브리드 단일로 나옵니다. 연비가 리터당 15.1km예요. 이 덩치에서 이런 가성비 나오는 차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가격은 4,300만원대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도 기본 사양부터 눈여겨볼만 합니다. 입문 트림부터 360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앞좌석 통풍 시트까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 옵션을 따로 안 넣어도 빠지는 느낌이 없는 알찬 구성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르노 필랑트를 직접 내 차 만들기로 구성해보면서 트림별 특징부터 외장, 내장 선택, 옵션 분석까지 꼼꼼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트림 구성부터 정리해드릴게요. 필랑트는 총 4가지 트림으로 나옵니다. 테크노, 아이코닉, 에스프리 알핀, 그리고 1955대 한정인 에스프리 알핀 1955까지요. 가솔린 모델 없이 하이브리드 단일 구성입니다. 구동 방식도 전륜 하나로만 나오는데 사륜 선택지가 없다는 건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런데 기본 사양을 보면 이 아쉬움이 좀 상쇄됩니다. 입문 트림이 테크노부터 구성이 상당히 두툼한데요. 하지만 가장 최적의 가성비 선택을 한다면 아이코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크노랑 아이코닉 차이가 365만원 정도 나는데 이 차이값이 전혀 아깝지 않죠. 일단 테크노에서 아이코닉으로 올라가면 뭐가 달라지냐면 조수석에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붙습니다. 영화나 유튜브로 틀어놓고 장거리 갈 때 동승자 만족도가 확 올라가죠. 여기에 panoramic glass roof도 기본으로 깔리고요. 천장 유리 하나로 실내 개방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휠도 19인치에서 20인치로 커지면서 멋짐이 추가되고 창문은 앞뒤 전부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소음 공해를 줄여줍니다. 시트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헤드레스트 일체형 라운지 시트로 바뀌면서 착좌감이 달라지고 운전석은 8방향 전동 조절에 허리 받침까지 추가됩니다. 자동 주차 보조도 아이코닉부터 기본이에요. 측방 감지까지 되는 구성이라 좁은 주차장에서 스트레스 덜 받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고요. 에스프리 알핀은 또 여기서 270만원이 올라가는데요. 성능이나 편의사양이 추가되는 게 아니라 외관 디자인 요소가 바뀌는 겁니다. 전용 휠이랑 블루 포인트, 알핀 전용 시트 같은 것들이 변화됩니다. 디자인에 확실한 취향이 있으신 게 아니라면 굳이 올라갈 필요 없어 보이죠. 결국 실속과 완성도 두 가지를 동시에 잡으려면 아이코닉이 확실한 정답입니다. 옵션 따로 안 넣어도 빠지는 느낌이 없으니까요. 이제 얼마나 잘 달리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필랑트는 하이브리드 한 가지로만 나오는데 순수 가솔린이나 디젤 선택지가 없죠. 그래서 구성을 보면 1.5리터 터보 엔진에 전기 모터 두 개가 붙는 방식인데 엔진이 150마력을 내고 구동용 모터가 100kW, 변속 보조하는 모터가 60kW입니다. 시스템 합산으로 250마력에 토크는 25.5토크까지 나옵니다. 이 정도면 준대형 SUV 굴리기에 부족함 없는 출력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연비인데요. 연비가 진짜 인상적입니다. 필랑트는 복합 기준 리터당 15.1km가 나옵니다. 비교 대상으로 자주 언급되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12점대에서 14점대거든요.
덩치 생각하면 꽤 앞서가는 부분입니다. 배터리는 1.64kWh가 들어가 있는데요. 시내에서 천천히 굴릴 때는 거의 전기로만 돌아가고요. 르노 측 발표로는 도심주행의 75%를 모터가 담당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 성능이라고 한다면 출퇴근 위주로 타시는 분들은 주유소 관리가 확 줄어든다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장거리 뛰어도 기름값 부담이 줄어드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승차감 잡아주는 장치도 들어갑니다. 노면 상태를 읽어서 댐퍼 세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테크노부터 기본 적용이라 트림 고민할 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제 르노 자동차 내 차 만들기에 들어와서 색상을 골라볼 차례입니다. 필랑트 아이코닉은 외장 색상 선택지가 5개예요. 메탈릭 블랙, 어반 그레이 두 가지는 추가 비용 없이 고를 수 있고요. 클라우드 펄 화이트만 30만원이 붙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메탈릭 블랙을 선택했습니다. 필랑트가 워낙 선이 많은 디자인이기 때문인데요. 전면부 그릴 패턴부터 측면 벨트라인, 후면 굴곡까지 디테일이 상당히 복잡하게 들어가 있어서 블랙이 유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블랙으로 가면 여러 조형 요소들이 하나로 묶이면서 훨씬 정돈된 인상을 줄 수 있죠. 무광 블랙 같은 투박함이 아니라 깊이감 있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색상입니다. 여기에 기본 비용이라는 점까지 더하면 가성비 측면에서도 손해볼 게 없죠. 내장은 브라운과 퓨어 그레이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코닉 트림에서는 40만원 추가하며 퓨어 라이트 그레이 프리미엄 인테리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레이, 블랙 투톤 스티어링 휠까지 같이 들어가는 옵션 구성이라 밝은 실내를 원하시는 분들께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이제 색상이 선택이 되었으면 옵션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아이코닉 트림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룸미러 패키지입니다. 가격은 163만원이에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앞유리의 속도랑 내비게이션 안내를 띄워주는 기능인데요. 시선을 아래로 내리지 않아도 되니까 장거리 주행할 때 피로도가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스마트 룸미러는 후방 카메라 영상을 거울에 띄워주는 형식이죠. 뒷좌석에 사람 타거나 짐 많이 실어도 후방 시야가 막히지 않습니다. 둘 다 있으면 편한 기능이긴 한데 필수라고 보기에는 어렵긴 합니다. 예산 여유 있으시면 넣고 아니면 과감히 빼도 됩니다. 두 번째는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인데요. 133만원입니다. 기본 스피커가 8개에서 10개로 늘어나고 active noise cancellation이 추가됩니다. 음악 많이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체감 차이가 클 거고요. 다만 필랑트는 기본 오디오도 프랑스 알카마스 시스템이 들어가거든요. 음질에 크게 민감하지 않으시면 굳이 넣지 않아도 후회는 없을 겁니다. 다만 음악 감성이 중요한 분들은 충분히 고려해봄직한 옵션입니다. 세 번째는 시그니처 패키지입니다. 213만원이고요. 무광 외장 색상을 고를 수 있는 옵션인데요. Satin Universe White나 Satin Forest Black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선택되는 패키지입니다. 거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묶여 있습니다. 무광 색상에 확실한 취향이 있으시면 고려해볼만하고 아니면 넘어가셔도 됩니다. 저희는 메탈릭 블랙 컬러를 선택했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모는 이번 내 차 만들기에서 옵션은 따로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코닉 기본 구성만으로 빠지는 게 없다고 판단했거든요. 조수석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루프, 이중접합 유리, 자동주차 보조까지 이미 다 들어가 있어서 크게 추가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옵션 구성이 너무나 심플하고 단순하게 출시되어 어렵지 않은 옵션 추천이 되었는데요. 르노 2026년형 필랑트 가솔린 1.5 터보 하이브리드 이륜이고요. 아이코닉 4,870만원에 퓨어 라이트 그레이 프리미엄 인테리어 40만원 옵션 추가를 해서 총 차량 가격은 4,910만원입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친환경 세제 혜택 및 개별 소비세 인하 후 최종 구매 가격은 4,735만 3,700원입니다. 이제 실제로 필랑트 아이코닉을 장기 렌트나 운용 리스로 이용했을 때 월 납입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모가 추천드리는 장기 렌트 계약 조건은 계약 기간은 60개월이고요. 연간 주행거리는 2만 킬로, 만 26세 이상 보험으로 기준을 선택했습니다. 초기 비용 없는 제로 렌트 월 69만 7천원, 보증금 30% 장기 렌트 월 63만 3천원, 선수금 30% 장기 렌트 월 41만 6천원입니다. 장기 렌트의 장점은 월 납입료, 월 렌트료 안에 자동차세와 보험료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별도의 유지비 걱정 없이 정액제로 관리가 가능해 가계지출 예측이 쉽습니다. 특히 초기 비용 없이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회초년생이나 목돈 마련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현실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이제 이어서 운용리스 견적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 조건은 장기 렌트와 동일합니다. 60개월이고요. 연간 주행거리는 2만 킬로, 초기 비용 없는 제로리스 월 67만 7천원, 보증금 30% 운용리스 월 61만 6천원, 선수금 30% 운용리스 월 39만 9천원입니다. 리스는 장기 렌트와 달리 보험료와 자동차세를 별도로 납부하셔야 합니다. 장기 렌트처럼 하, 허, 호 번호판이 아닌 일반 번호판으로 부착되며 대출성 금융상품입니다. 신모가 추천드린 장기 렌트 그리고 리스 견적을 보면 장기 렌트가 2만원 정도 비싸게 나오지만 보험료와 자동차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는 장기 렌트로 탔을 때 필랑트 조건이 훨씬 더 좋은데요. 자세한 계약 조건과 잔존가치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은 신차의 모든 것으로 연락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신모가 추천하는 르노 필랑트 아이코닉 트림으로 내 차 만들기를 진행해봤습니다. 확실히 그랑콜레오스 흥행에 이어서 르노가 또 한번 제대로 된 카드를 꺼내 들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가성비 잡으면서 상품성까지 챙긴 영리한 구성이라 만족도가 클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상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산 차종 용도 세 글자만 던져.
내가 좋아 뽑아 손에 라인 싹 지워.
월납입만 보지 마. 총.